안녕하세요. 예은TV 예입니다. 오늘 예니가 얘가 직접 만든 딸기 액괴 가져왔어요. 어떤가요? 색은 괜찮나요? 이게 좀 푼 화면으로 보면 붉은 계열이네요. 일단 이게 원래 이 액괴가 일단은 이게 약간 분홍색이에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도, 도도한 친구들 중에 잠들 도, 잠들님, 도티님, 초님, 각별님, 수연님, 코아님 여섯 명, 여섯 분이 같이 부른 지금 노래 우리 이야기 듣고 있습니다. 짠. 만들어 가볼게요. 자, 만져볼게요. 음악 소리만 들려도 아, 음악 소리만 들리는 거는 양해 부탁드려요. 예, 이렇게 본, 본격 시작!
또다시 가볼까?
언제라도 좋아 지금 너와 함께 하니까 이 노래 부르며 다시 어떤 장애물도 이제 우릴 막을 순 없어.
매일매일
새로운 날 그 걱정에 정신없지만 언제나 함께야. 하루하루 힘든 일상에 지쳐도 쓰러지지 마.
너의 두 손을 내밀어줘 내게 닿도록.
지금부터 우리 눈앞에 펼쳐진 이야기 너와 나 함께 손을 잡고 만들어가자. 매일매일
재밌는 날
좀만 집중해 걱정하지 마. 우리는 하나야. 알 수 없는 불안한 미래 더
딸기 액괴는 여기까지. 자, 구독, 구독, 좋아요 꾹꾹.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